오케이, 좋습니다.
네.
아, 여러분 <laughs> 자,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소속 프로게이머 체베망이라고 하고요. 이력을 말씀드리면 에보재팬에서 <laughs> 녹티스로 좀 재미 보고 이번 ATL 파이널에서도 녹티스로 좀 재미를 봤던 30만 녹티스 유저의 희망.
아, 라스는 50만.
네, 흔히 미는 라스는 50만.
라스.
왜냐, 많이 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라스는 50만. 루시스 왕국의 국민들 30만, <laughs> 30만 녹티스의 희망, 예, 체베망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파이널 판타지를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녹티스를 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처음 나왔을 때 저 진짜 방송에서 얘기하는 거긴 한데 지금까지 계속 녹티스를 하는 이유는 이펙트가 멋있다.
이펙트.
이펙트 빡 터지면서 이게 철권에서 보기 힘든 파이널 판타지 15에서 가져온 이펙트가 화려하다. 캐릭터가 나름 매력적인 구석이 있어요. 이제 머리 스타일은 좀 이게 좀 이상하긴 한데 뭐 캐릭터가 성능도 꾸준히 올라왔고 이펙트도 멋있고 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약간 그래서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이유로 하게 돼.
네. 일단은 뭐 주요 기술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보기에 최우선적으로 기술 두 개로 상대방을 끌려오게 만드는 캐릭터거든요. 그게 정말 매력적이라 생각하고 제가 특히나 이제 ATL final 때도 골랐던 이유가 상대방의 기세가 아무리 좋아도 녹티스의 특성 덕분에 어쩔 수 없이 끌려와야 되고 참아야 되고 그런 구간이 있어요. 그 두 가지가 뭐냐면 일단 1번은 당연히 shift break, 후라이라고 하는데 발동은 순수 발동은 20프레임이고 거리가 멀면 조금 달라질 수도 있긴 한데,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처음 나왔을 때 녹티스가 좀 말도 안 되는 캐릭터다 했던 게 이게 no deal에다가 멀리 있는데 보통 이제 철권 캐릭터가 한 이 정도 거리 벌리면은 닿는 기술이 사실 진짜 없거든요.
앞으로 없어요, 거의.
진짜 없는데 어? 얘는 때리네?
그렇죠.
이게 말이 되나? 어? no deal이네? 파해가 뭐지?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알아낸 게 이제 이 기술이 횡에 약하다.
맞아요. 근데 실제로 근데 피하고도 때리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예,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게 이제 옆에 이제 녹티스 세우면 될 거 아니에요. 녹티스 보시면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옆으로 굴러가거든요. 근데 이제 횡단은 방향에 따라서, 방향이나 이제 거리에 따라서 얘가 막 확확 굴러간단 말이에요.
이게 아마 멀었을 때가 그럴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네, 멀었죠. 이런 식으로 막.
이게 방금처럼 굴러갔을 때 이게 크로스 되면서 바로 앞에서 안 멈출 때가 있어요. 지금은 예전보다 덜하긴 한데 이게 때리기가 생각보다 이런 식으로.
네. 이게 제가 앞으로 당겨서 그런데 보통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뒤로 당겼다 앞으로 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옆으로 가기 때문에 때리기가 어렵다. 그리고 이제 쿠라의 이 shift의 장점이 고정된 데미지 34 데미지가 아주 세거든요.
멋있죠, 그리고요.
네, 이펙트 화려하잖아요. 철권에 없는 이펙트야 이게. 그래서 이제 데미지가 일단 기본적으로 뽑힌다. 33이면은 거의 5대, 6대 맞으면 끝나죠. 6대 맞으면 끝나겠네요. 그러니까 데미지가 일단 보장되어 있는 기술이다. 이게 기본적으로 녹티스를 상대하는 사람들도 깔려있어요.
그렇죠.
지금은 이제 녹티스가 나온 지 거의 3년 다 됐기 때문에 깔려있어서 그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욕심이고 어떻게 보면 기술이 좋아서 쓰는 것도 있는데, 2번 중요한 기술 2번이 이게 뭐지, 섀도우 머식인데 shadow scissors인가 그건데 육류양손인데, 이 기술을 쓰는 이유가 전 캐릭터 중에서 이런 homing기가 없어요.
그냥 육류야선이라고 하면.
homing기에 발동 빠르고 히트 10 플러스 10, 가드시는 이제 마이너스 9일 텐데, 장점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횡치는 상대는 이게 무조건 닫아놔요.
그렇죠.
이게 homing이기 때문에 심리가 도는 거예요.
그리고 맞아요.
횡친다? 그럼 난 이걸 쓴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문제는 카운터식 콤보에다 상단 회피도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요. 그리고 원잽도 뚫는 경향이 있고 카운터식 콤보까지 되는 아주 꿀기술이다.
그렇죠. 그리고 맞히면 이득도 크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게 2번 기술이고, 3번 기술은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3오른손인데 컷칼이라 부르는 기술인데, 이 기술이 왜 중요한가? 심리가 이게 제가 이 심리를 같이 설명드리는 이유가, 녹티스라는 캐릭터는 상대방이 심리를 어떤 식으로 운영하고 있는지에 맞춰서 좀 해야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scissors를 안 맞는 선에서 이 시프트를 또 시프트랑 이거랑 둘 다 안 맞는 선에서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거는 뭐 기술들을 이렇게 근접해서 와가지고 뭐 카운터 치면서 뭐 기술 많이 내밀던가 아니면은 많이 기다리면서 참던가 이렇게 돼 있는데, 기술을 많이 내미는 그 상대들한테 이제 쓰기 좋은 기술이 사실 퍼쳤을 때는 이게 리치가 아주 절대적으로 길거든요.
그렇죠.
네, 이런 캐릭터가 사실 없는데 이게 막 병력장 맞고도 무조건 되고 분권 맞고도 되고 할 정도로 기술이 길다 보니까 이거를 쓰는 이유가 이제 이 정도 거리에서 이거 쓸까 시프트 쓸까 이 정도 거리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상대방들이 뭐 폴 같은 애들은 이제 막 와구 깔고 하거든요.
엄청 길어요. 그렇죠.
이제 이 정도에서 좀 기술을 이제 재다가 퍼칠 때 아주 좋은 기술이고, 네, 막히면 죽지만 적어도 이제 내가 퍼친 걸 때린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만큼 반응이 올라오면은 뭐 그러니까 뿌리는 그런 기술은 아니기 때문에 좋고, 그리고 또 이번에 상향되면서 좋아진 게 네 번째 기술 퀵칼이라죠.
대신 막히면 위험하게 합니다. 아, 이게 원래 14프레임이었는데 13프레임으로 상향이 됐습니다. 더 발동이 빨라졌다는 얘기예요.
네, 1프레임 빨라지면서 이제 뭐 그러니까 약간 기술의 조합이 또 도는데, 다섯 번째 기술 저 꼭 미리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아래 오른손도 이제 좋은데 이게 좋은 이유가 히트시 플러스 0이에요.
1프레임이.
플러스 0이라서 이거 맞추고 이거 하면은 왼어퍼랑 같이 맞겠죠?
네, 그렇죠.
13이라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심리의 회전이 된다. 뭐 팽을 땡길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같이 또 말씀드리면 이것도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와다 맞아라 하면서 깔 수도 있고, 뭐 이제 허치면은 내가 이걸로 띄우겠다 이렇게 할 수 있고.
이건 틀을 배우시라는 거예요, 지금.
아니, 틀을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 기술을 또 이제 알려드리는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카운터 안 나는 선에서 유저들 유형이 많이 개기는 유저들, 하지만 참는 유저들에게는 사실 답이 하단이랑 이렇게 좀 두드려야 돼요.
그렇죠.
너 내밀어, 너 안 내밀어, 너 안 내밀어, 나 때린다, 나 때린다, 이걸 계속 협박을 하는 기술들이 이제 하단인데, 1 왼발도 물론 이제 뭐 괜찮긴 한데 개인적으로 이제 이 오른손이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는 게 1타 자체는 이제 막히면은 뭐 마이너스 15라서 콤보 시동기에 맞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2타도 한 번씩 보여주면서 너 2타 있으니까 1타 막아도 띄우지 마라.
1타. 그리고 이 기술은 안 흘려져요.
네, 그리고 칼이라서 안 흘려지고 히트 프레임이 좋다.
칼이어서요.
그래서 이거랑 뭐 하단도 굳이 따지면 이것도 쓸 수도 있고요. 하단, 이거 아래 오른손 데미지 괜찮거든요. 15라서.
네, 데미지 센 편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기다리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기본기들과 긁으면서 오다마자 한 번씩 깔고 뭐 하단 긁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또 상대방들이 들어오거든요. 그럼 다시 이제 심리가 돌아서 이게 카운터가 나거나 터치면 이걸로 띄우거나,
그럴 때? 그렇죠. 이거를 이제 머릿속에 그리면서 게임을 하셔야 돼요.
예, 머릿속에 계속 순환으로 너 횡쳐 그럼 나 섀도우 시더스 지를 거다, 너 기술 질러 하는데 뭐 이거 카운트 나면 이미 그냥 이거 쓰면서 이제 쭉쭉 미는 거고, 너 기술 허친다 그럼 이거, 너 기다려 그럼 하단, 뭐 기다리면서 이제 다시 또 빠르게 심리 전환.
네. 그렇죠. 그리고 66양손을 맞추면 이득이 크기 때문에 또 공격을 이어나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 장점이 있는 캐릭터다. 그래서 이제 제가 대회에서 이제 골랐던 이유가 얘가 아무리 기세가 있어도 녹티스가 거리 싸움에서 절대적인 기술인 시프트를 갖고 있고, 그걸 이제 안 맞으려고 횡치다 보면은 이거를 맞고, 그러면 상대방이 녹티스한테 플레이를 맞춰야 돼요.
그렇죠.
자기 기세와는 이제 무관하게 그렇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제 대회에서 골랐고, 통하지 않.
아,
녹티스의 최대 장점이라고 말씀드리면 콤보가 좀 쉽다. 3 오른손 4 2 2 2 2 하고 이렇게 한 손 이렇게 턱 깨고 있어도 <laughs> 초보자분들께는 아주 쉬운 콤보가 나가죠. 이렇게 이제 이번에 좀 시즌 3부터 들어가지고 이게 9 왼발하고 올라가는 게 되면서 데미지가 엄청 올랐어요.
이런 식으로 돼요.
콤보가.
콤보 엄청 셉니다.
예, 콤보가 엄청 오른, 데미지가 오르는 게 이거하고 잽하고 잡으면 76이거든요.
이게 76 달면 진짜 센 거. 그리고 후상황도 좋아요.
예, 후상도 좋고, 이제 뭐 후상황도 이제 어차피 이게 강의니까 처음부터 다 말씀드리면 이걸 맞춘 다음에 보통 상대방들이 일어나죠.
일어나면
일어나면은 역캐는 안 맞긴 하는데 보통 남캐들이 더 많아요.
확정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이제 철권할 때 꿀팁이 남캐가 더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대부분 맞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laughs> 일반적으로 맞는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게 기상킥 쓰는 것도 이기고 위로 일어나는 거 뒤로 일어나는 거 다 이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구르면은 이제 보여드렸다시피 앞으로 양발 구른 다음에 왼손 방패하면은 밑으로 맞고, 이것도 사실 좀 좋은 게 자세에서 나가는 거라서 굴러놓고 구르네 하는 거 약간 보고 이렇게 누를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런 선택지를 할 수 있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난 다 맞기 싫어. 그럼 이제 보통 누워 있거든요. 이제 누워 있을 때는 뭐 방법이 여러 가지긴 한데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이 상황에서 녹티스 좋은 게 이 로얄 슬래시 이게 이제 맞아야 되기 때문에
로얄 슬래시. 확정이에요. 그리고 마치고 다시 상황도 또 좋은 상황이고요.
상황도 좋고, 아니면 진짜 이 사람이 만약에 굴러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누워 있을 것 같다 하면은 이런 거로 들어올릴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되죠.
다시 콤보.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콤보를 66 RK로 끝내는 게 좋아요.
예.
데미지 센데요.
데미지도 이제 좋고, 진짜 철린이 분들께 단점이라 하면은 자리 바뀌는 거.
네, 자리 바뀌는 거예요.
자리 바뀌는 게 좀 열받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콤보 상황 자체는 되게 괜찮다.
네, 맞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이 콤보에 대한 후속 상황을 설명해드렸고, 하고 자 하나 기술 까먹었는데 이게 구오른발, 이게 또 저는 되게 좋아하는 기술인 게 콤보도 이제 콤보 기술이기도 하니까 이제 지금 말씀드린 건데, 구오른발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게, 그러니까 데빌진 비혼축처럼 이렇게 뿌릴 수 점프이기도 하면서 호밍기라서 이제 횡 잡을 때 괜찮고 맞추면 콤보가 된다.
까지 다. 아, 점프. 호밍. 네.
근데 이 기술의 좀 스펙 자체를 말씀드리면 되게 특이한 게 마이너스 3밖에 안 돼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3이라서 이제 가드 시키고 횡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점프 판정이라서 하단이랑 이제 크로스 될 때 있거든요.
그렇겠죠?
이번 대회 때도 한번 나왔던 건데, 잽, 어퍼 이렇게 해놓고 보세요. 이렇게 하고 보통 사람들이 많이 개겨 이런 식으로 터치면 이거 때려야겠다, 이거 때려야겠다 해가지고,
이건 멋있다. 와. 와.
왜냐면 이 기술이 후딜이 진짜 얼마 안 돼요.
그렇죠.
왜냐면 어느 정도 되면 진으로 패링하고 마이너스 10도 안 되는 정도.
네.
그러니까 터치고 프레임이 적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를 역이용할 수 있다.
아, 이건 좀 멋있다.
이거 저랑 이제 머일이랑 대회한 거 보면 나오거든요. 이거 썼다가 얘가 때려야겠다 싶어서 머일이 기사 왼손 했는데 제가 패링하고.
이게 의도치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모래도 누른 거거든요. 본인의 공격 턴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맞아요. 이게 생각보다 후질이 좋아요.
이것까지. 근데 이런 활용도까지. 이런 거 때문에 제가 장인을 모시는 거예요, 사실.
네.
이런 거 제가 어떻게 해요. <laughs>
이런 게 이때 있다. 네, 이제 뭐 콤보 같은 거 이제 막 보여드리자면, 그렇죠? 벽 반치기 해놓고 시계로 이제 벽 빼면 저 이렇게 하거든요. 이거 하는 이유가 이거 하고 누워있어도 이 방패가 확정이에요.
이거 좋다.
시계 때만. 근데 네, 시계 때만.
시계.
근데 이렇게 찍고 누워있어도 이게 맞거든요.
연구를 많이 하긴 한다, 확실히.
근데 이거를 만약에 얘가 모르면은 보통 사람들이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제 움직여버리면 월 바운드예요. 이게 월 바운드가 되기 때문에 좀 밀고 그냥 버려요.
이거는 사실 사람들이 뭐 없다고 생각해서 일어날 수 있겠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월 바운드죠.
네.
콤보 다시 되는 거. 이런 식으로 콤보가 다시 이어지고.
일단은 그냥 맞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웬만해서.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녹티스 할 때 생각보다 이제 벽 잘 돌리는 게 이거 하고 이제 이런 콤보가 되니까 확정타도 있고, 예.
이것도 좋다.
그래서 좀 괜찮다.
역시 확실히 녹티스 장인 같은 느낌이 드네요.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이런 거는 제가 알 수가 없거든요.
네, 이런 거는 뭐 사실 뭐야.
연구를 해야 되는 거니까.
CDM 오빠 보고 녹티스 시작했어요. 내 심장에 쿠라에. CDM 오빠 화이팅!
아, 엘사엘사님 3,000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분
이런 분일수록 거의 남자일 확률이 더 높거든요.
제 방송 매니저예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덜렁덜렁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3,000원 감사합니다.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콤보가 좀 제일 안전한 거는 사실 왼어퍼가 맞긴 해요. 이제 왼어퍼인데 왼어퍼 하면 데미지 7이죠. 이제 저는 이제 점프 오른손 쓰는 게 9예요.
아,
2 세요. 2 세고 딱 허세가 좀 들어갑니다.
<laughs> 그렇죠.
2 세기 때문에 좋다.
칼을 뽑을 수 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타수 늘릴 수 있고, 사실 남자 캐릭터는 이거 되거든요.
오.
근데 이게 단점이 이게 homing이잖아요.
네.
그래서 옆으로 맞았을 때나 거리가 멀면은 이게 2타가 잘 안 맞아요. 근데 이게 데미지는 이게 제일 세긴 해요.
아, 이거 상황을 좀 본다는 거죠.
아까 네, 왼어퍼 7, 점프 오른손 9, 이거 2타, 1타 치고 2타가 11.
<clears throat> 그러니까 웨러퍼가 제일 안전하고 그 다음으로 좋은 게 점프 오른손 허세.
네, 허세. 허세지만 데미지 2 챙기는 거죠.
네, 그러면서 데미지 68 그리고 후성환까지 아까.
이런 식으로. 후상까지 챙기고, 이제 뭐 벽몰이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조절하는 거죠. 여기서 잽을 넣나 안 넣나가 또 있고, 잽을 넣어도 4번까지 되거든요. 대시해서 하나, 둘, 셋, 넷.
와.
이렇게 하면 멀리 가죠.
<clears throat> 그리고 데미지도 61이면 나쁜 데미지가 아니에요.
네.
벽몰인데. 10대를 때렸어요. 10대.
얘가 타수가 좀 많아요.
<clears throat>
뭐 그런 게 있다. 또 사실 벽이 가깝다 하면은 허세로 이제 이렇게 해서 돌릴 수도 있어요. 저도 이거 가끔 하거든요.
아, 맞아요. 실제로 한 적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루트가 되는 게 이제 이걸 좀 기다렸다 때리는 거랑 기상어퍼랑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생각보다 세요.
<laughs> 그러네.
이 데미지 생각보다 세요. 봐봐요.
52나 다네요.
50인 게 뭐냐면 이거랑 똑같아요. 데미지 세요. 이게 데미지 세요. 진짜 괜히 쓰는 게 아니라 세가지고 쓰는 거예요.
<laughs> 뛰면서도 할 수 있네요. 이건 기상업보다 하면은.
예. 이렇게 올라 중단처럼.
네, 올라중단.
올라 중단.
2D 게임 올라중단처럼 되네요, 이거는.
예, 올라 중단 이렇게. 그런 게 된다.
이거 좀 멋있긴 하다.
하고 또 이제 또 번외로 내가 상대방을 농락을 진짜 하고 싶다.
<laughs>
내가 얘한테 도발 어떻게든 하고 싶다. 그럼 이제 찌백이 깁니다.
Teabagging 예.
<laughs>
몇 번까지 비비나 이게. 그런 것까지.
근데 이거는 사실 본인이 근데 대신 비난은 본인이 감수하는 겁니다.
<laughs> 네. 아, 예. 이 새끼 도발하네 이렇게 teabagging까지. 네.
<laughs>
<laughs> 뭐 그런 루트가 있다.
네, 이런 루트가 있다라는 것만.
이것도 감사한 거 이거.
네.
그러니까 이제 구오른발이 꽂혔을 때 후딜이 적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이제 기상킥 같은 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서로 지나갔을 때 반격기를 깔면은 패턴으로 괜찮다.
그렇죠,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것도 보여드렸고, 그리고 이 9 오른발 맞췄을 때 밑으로 오른손, 오른손.
아, 그것도 좋아.
그것도 진짜 좋은 패턴이에요. 이거 실전에서 상대가 이거는 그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실수한 거로 보여요, 이게요.
맞아.
그래서 이 패턴이 실제로 에너지가 상대방이 초조해지고 뭔가 역전하고 싶을 때 한 번은 당할 것 같아요. 저도 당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뭐 연기라기보다 실수한 건 맞아요. 근데 실수해서 이제 또 그를 위기일발 다시 기회로 삼는 게 이제 패턴이 된다.
실수한 게 맞죠? 그렇죠.
이렇게 월반에 이제 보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 이게 뭔가 셋업이나 패턴 같은 느낌이 아니라 누가 봐도 실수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실수가 맞기는 하지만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때린다는 거죠. 이 패턴 진짜 좋은 거예요.
네, 이렇게 이 패턴 이렇게 때릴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패턴까지 연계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짧은 대시 아래 오른손을 연습해서 이렇게 멀리 떨어지는 것까지 스크롤 하면 좋다.
그렇죠.
저건 너무 멀긴 한데 되긴 하죠.
이렇게 이게 됩니다.
이렇게. 네, 저건 이제 뭐 어떻게 이 방법 말고 스크롤가 안 되거든요.
네. 그리고 또 패턴이 혹시 있으면 이거 말고
패턴 같은 거 이제 뭐 패턴이라기보다 이제 심리 같은 건데 이제 다른 아까 계속 얘기 안 나왔던 기술들 중에 하나가 이제 two two 같은 것도 이제 데미지가 좀 준수하고 reach가 엄청 길죠.
아,
reach가 엄청 이제 긴데, 네.
그렇죠. 실제로 엄청 깁니다.
발동 16에 2타 히트시 16이라서 맞추고 다시 해도 이제 사실 절대 판정인데, 네, two two 뭐 그러니까 농마차도 이제 발동이 15기 때문에 맞추고 이거는 진짜 아예 짠손이나 잽조차도 이제 못 이기는 뭐 그런 상황이죠.
15, 16. 그렇죠. 네.
이것도 사실 농마차도 웃긴 게 맞추고 6이라서 또 해도 돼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대회에서 하잖아요.
네, 하죠.
마치고 한 3번까지 한 적도 있잖아요.
맞아. 근데 이제 뭐 이거는 타수 심리라서 이건 그냥 이제 2타 쓸까 3타 4타 쓸까 뭐 그런 건데 뭐 그냥 이건 진짜 그냥 정말 베이직한 타수 장난.
그렇죠. 그렇죠.
2타에서 끊을까? 그럼 이제 2타를 가다면 마이너스 9인가 그렇거든요.
디캐가 없죠.
네, 9니까 이제 DK가 없지만 내가 플러스 9기 때문에 난 널 때리고 싶어. 뭐 그래서 이제 개기다 보면은 막타까지 이제 3타 카운트 하면은 5타까지 확정이거든요.
그렇죠.
아, 그리고 또 이 기술 하나 또 말씀드리면 남자 캐릭터들은 콤보가 달라요. 보통 이제 이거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남자 캐릭터들은 다른 기술 됩니다.
아, 그 상황도 좋은.
이게 또 찍고 후상황이 좋은 게
오, 이건 처음 알았어요, 다행히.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거나 이런 걸로 바로 이지로 찍기 때문에
이거 좋네요. 이건 저 몰랐어요.
남자 캐릭터만. 그래서 이제 얘가 뭐 하단킥, 네.
남자 캐릭터. 보통 밑으로 왼발 때리죠, 거의요.
남자 캐릭터가 되는 거예요. 하고 지긴 하는데
그 다음 거는. 근데 처음 거는 확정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거 하고 심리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얘는 이제 허치는 걸 유도하면은 다 심리전으로 이렇게 때릴 수 있는 게 기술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의식해두면 좋다.
그렇죠. 이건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사실 뭐 단순하게 앉으면은 그러니까 아바 모른손도 할 수 있긴 해요, 이게.
그렇죠.
근데 이게 단점이 카운터 시에만 콤보이기도 하고 막히고 마이너스 14 뭐 그 정도 하고 또 이제 패턴이니까 기술 설명해도 되는 거죠.
그렇죠. 아프게 들어옵니다, 이거. 네.
네. 뭐가 있냐면 이번에 좀 좋아졌던 기술 중에 하나가 입력이 안 돼. 3 오른발 오른손 이게 좋아요. 이게 벽에서 괜찮은 게 데미지가 좀 세거든요. 29면은 센데 <clears throat> 이게 1타 카운트 나면은 전타 확정이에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쓰는 경우가 한 번도 없었어요. 왜냐면 이거를 약간 이제 어느 날 구라 형하고 이제 대화하다가 말했던 게 이 기술 좋지 않냐 한 적 있죠.
네, 네, 맞아요.
그게 왜냐면은 약간 이게 delay를 줘도 이게 확정인데 얘가 가드되는 프레임이 아예 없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delay 되면은 무조건 맞는데 약간 상황 확인하듯이 이렇게 있다가 맞은 것 같다, 아니면 얘가 움직였다, 또는 뭐 내밀었다 하면 그걸 보고 이렇게 2타를 누르면은 플러스 8프레임에 중단 벽 같은 데서 이제 엄청 좋거든요.
그렇죠.
중단을 저는 이제 벽에서 이걸 되게 많이 써요. 이렇게 1타만 해도 되고 사실.
그렇죠.
그래서 데미지 좀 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하단 뭐 길거리 탈출하는 사람 다시 이렇게 벽에서 때리고.
2타가 있으니까. 네.
이 기술도 되게 좋다. 이 기술 사실 존나 웃긴 게 있어요.
그거 맞아요.
이 기술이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카운터 해놓고 이렇게 하면은 확정이잖아요.
네.
50일짜리 뭐 근데 저 이렇게 쓰잖아요. 약간 delay 줘서 2타 맞추면 3타 가도 돼요. 쓰레기.
아.
<laughs> 그래서 3타를 잘 안 써요, 저는.
<laughs> 그래서 3타를 안 쓰는 거예요, 저.
예. 예. 근데 이제 3타를 이제 쓰는 용도가 하나에 딱 있긴 한데, 뭐 언제냐면은 캐릭터 좀 바꿀게요. 상대방.
근데 저거는 사실 맞히면, 2타까지 맞히면 이득도 커서, 그 다음에 공격하기도 좀 편한 편이에요.
맞아, 맞아. 자, 로딩 되면은 왜 3타를 쓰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거 약간 위기일발 탈출 같은 건데, 메가포로 해야겠다. 잠깐만요. 세팅이 좀.
네.
오케이.
그래서 녹티스를. 근데 녹티스도 근데 DLC 캐릭터에서 사야 됩니다.
네, 사야 돼, 사야 돼.
네. 공짜 캐릭이 아니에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왜 없어요 했는데 공짜 캐릭이 아닙니다.
얘 DLC 중에서 얘가 더 비쌀걸요?
<laughs> 왜냐면 파판 캐릭터여서.
진짜, 진짜. 이게 왜 3타를 쓰냐면, 언제 쓰냐면, 상대방이 가드했는데 안 질 것 같다 하면 3타 써요. 왜냐면은 기상업하면 얘가 공중에서 막.
아, 그렇죠. 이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또 만약에 이걸로 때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2타만 쓰면은 얘가 적어도 공콤 시동기는 안 맞는 거니까.
네. 이런 식으로 심리를 상대방, 그러니까 데미지를 내가 줄일 수 있는 심리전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네, 줄이는 심리로 가는 거죠. 하고 하다못해 이제 이렇게 맞는 사람도 생각보다 있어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 가드에는 내가 2타 썼을 때는 그냥 3타 막 갈겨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렇죠.
이렇게 앉는 사람은 진짜 잘 없어요.
왜냐면 2타까지 맞고 3타를 잘 생각을 안 하거든요.
뭐 그런 심리가 또 있고.
너무 이렇게 하고.
네, 제가 이게 녹티스를 연구를 많이 했던 게 이제 작년에 제가 녹티스 유저로서 이제 미국 LA에 대회 초청받았는데, 그래서 그때 <laughs> 대회에서 녹티스로 이제 좀 재미를 보려고 열심히 좀 연구를 했는데,
못 갔죠.
코로나 때문에 못 갔어요.
네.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좀 대회 픽으로 했어야 되니까 연습도 하고 심리도 이제 굴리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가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굉장히 패턴도 좋은 것 같고, 콤보도 진짜 장인다운 콤보 패턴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나 더 있어요?
아니, 하나 더 있어요.
오케이.
하나 더. <laughs> 라스트.
네.
이게 하단에 이게 긁었을 때 이게 플러스 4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4인가 5인가 알고 있거든요. 4가 뭐야, 4 맞구나.
아.
이거를 했을 때 판정 같은 거를 싸움했을 때 보통 이제 프레임이 기상킥이 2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가 이게 연각처럼 앉은 자세라서 행을 위로밖에 못 쳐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하냐면, 예를 들어서 이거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내가 상대방이 1피에 막는 사람이 1피면은 이렇게 위로 하면 피할 수 있어요. 근데 얘가 반대쪽이면 얘기가 달라져요.
그렇죠.
못 피하거든요.
네, 절대적으로 못 피해요.
네. 그래서 이것까지 알면은 오히려 이제 객일 때, 그러니까 내가 버튼 눌러놓을 때 기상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눌러놓는 거죠.
이게 사실 이 정도까지 알고 있으시면 이미 철권을 좀 잘하시는 분이에요.
네, 맞아요.
이게 왜냐면 1피에서 위쪽은 시계횡신, 2피에서 위쪽은 반시계횡신이에요. 시계 반시계는 차이가 나기 때문에 피해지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것까지.
네. 근데 이제 이게 좀 심화로 이제 제가 어디까지 연구했냐면은 이거를 두 번 하고 하면은 거리가 멀어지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때는 좀 피해지거든요. 그러니까 거리 좀 멀면은
그렇죠. 거리가 멀어지니까.
이렇게 하면 애초에 기술이 안 닿는 거니까.
네.
근데 이제 그게 아닌 이상 뭐 이런 것까지 고려해서, 심지어 저는 그 대회가 보통 오프라인이니까 1, 2P까지 고려해가지고 이렇게 심리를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를 쓰는 이유는 이 기술의 장점이 뭐냐면, 물론 이제 기상킥도 있겠지만 데미지는 솔직히 약하거든요.
그렇죠.
10밖에 안 되는데 장점이 뭐냐, 얘가 객이면은 무조건 늦게 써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카운터가 아니면은 1타를 맞아도 이게 가드가 되거든요. 근데 내가 개겼다.
그렇죠.
아이고, 개겼다.
개기면 이제 카운터를 맞으면 1타를 아무리 늦게 눌러도 확정을 들어요.
네. 아예 그냥 무조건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걸 1타를 깔아두는 거예요. 이 목적이. 데미지 뽑기 위해서.
그러니까 카운터랑 카운터 아닌 거랑 물론 100%는 아니겠죠. 근데 약간 느낌적으로 해서 약간 버튼을 누른 것 같다 그런 느낌을 받을 때 딱 한번 눌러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보고 쓰는 게 아니라 이거는 상황 확인이죠. 예.
네, 상황으로 어느 정도 생각을 하면서 쓴다는 거예요.
누르네? 하면 이제 이거 눌러놓고 이제 개기네 하면 이렇게
근데 게임을 많이 하면 이게 상대가 뭔가 누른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누르는 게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썼는데 나오네? 하면 이렇게 2타 누르면 카운터 되거든요.
네, 그렇죠. 간보기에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좋다. 그 정도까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이제 녹티스 패턴 또 알아봤고요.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아스카 같은 애들도 생각보다 어퍼나 구왼발 같은 거 오다마자 많이 하거든요. 그걸 노리면서 이렇게 뒤로 가면은 상대방이 가만히 있네요. <laughs> 근데 이게 마이너스 9라도 괜찮은 게 한번 가드 백 패치됐어요.
<laughs>
옛날엔 진짜 가까웠거든요. 네.
이제는 아예 붙지 않아요.
좀 멀어. 이렇게 멀잖아요.
봐봐요.
이렇게 허치죠?
네.
그럼 때리는 거예요.
그렇죠? 옛날에 딱 붙어서 진짜 녹티스가 되게 불편했거든요.
맞아, 맞아.
저희 이제 가드백이 생겨서 저렇게 됩니다. 이거 때렸어요?
자, 구를까? 구른다.
구를까요?
제가 보통 구르거든요. 안 구르죠?
와!
아, 근데 뒤로 가는 거는 어쩔 수 없긴 한데, 오케이.
그렇죠. 예.
그러면 좋은 선택하셨네요. 하는 거죠.
예, 이거는 상대방의 심리전에서 이긴 겁니다. 근데 아스카도 저게 커칼이 안 맞지 않지 않나?
기억이 안 나네.
예, 아스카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피해서 뒤로 가면 뭐한다? 앞으로 와야 된다. 그러면 shift 맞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이 상황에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좀 괜찮다. 높은 확률의 승률로 마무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들어와서 개싸움을 하려고 하면은 밀어내는 거예요. 밀어내는 거.
네.
너 들어오지 마. 나는 거리 싸움 하고 싶어. 들어오지 마.
네.
이렇게 밀어내고, 밀면서 또 좋은 기술들, 이런 기술들이나 뭐
하고
리치 싸움에서 절대적인 캐릭터이기 때문에 다시 뒤로 가죠.
다시 이러면서 다시 참고 <laughs> 이렇게 됩니다.
코레 한번 당겨주고 뒤로 가면은 뻗쳤죠. 가드 때문에 이렇게
자, 우선 날려주고 벽홈 때려주고 노마찰 다음에 후상황 한 번 더 이렇게 안전하게.
땅 따다가 한 번 더, 한 번 더.
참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도 있어요. Simple is best라고 옛날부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내가 영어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근데 진짜 그게 어떻게 보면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그런 얘기일 수도 있어요.
Simple is the best. Yeah.
어려우면 그 캐릭터를 하기가 실제로 쉽지 않거든요. 이것도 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빨간 단 의자단 분들 플레이를 시청자분들이 더 원하실 수도 있어.
자, 가드 시키고요. 이게 대신에 이게 허치면 안 돼. 최소 이제 가드는 시켜야 되는 쪽으로 하죠.
네, 그렇죠. 그리고 리치도 좀 괜찮. 와.
프라이 뿌리고요. 자, 횡 뭔가 치는 게 보이긴 하거든요.
네.
프라이 뿌리고,
근데 대신 이제 있죠. 녹티스는 무료 캐릭터가 아닙니다.
네, 사야 됩니다.
<laughs> 사야 됩니다.
자, 제가 피가 많죠? 그러면은 들어와야 돼요. 하나 뿌리고, 슬래시 하고, 자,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하고 안전하죠.
시간 써도 되고, 괜찮습니다. 들어오죠? 팔 긁어주고,
하고 한번 밑으로 오른손 긁을 수도 있죠.
오케이. 대시가 나죠? 그러면 이제, 괜찮죠?
한번
한번 깔아주고, 이거 맞아, 이거.
나이스. 오, 잘했다.
오!
이러면 어우, 처음에 잘못 때렸다.
이거 방역이 안 돼요? <laughs> 왜 안 돼?
<laughs> 관절에서 찍었잖아.
아니, 3타.
관절 아니야?
왜 안 되지?
<laughs>
억울하다. 심리가 이제 역심리로, 뭐야, 이거. 안 맞아. 터쳤죠? 오, 뭐야, 이거. 개사기네.
<laughs>
자, 칼 넣게 만들고,
그리고
뜬다.
와, 리치 보세요.
와우. 잘 참는다. 자, 깔죠.
상대방도 잘합니다.
뒤에 있어. 카운터가 있거든.
이렇게 또 카운터 열렸죠.
자, 소상황으로 갑시다.
이만큼 좋은 기술이에요, 이 기술이.
여기서 1, 2, 3.
3.
아, 3대 잘 만다니까.
아, 이게 좋네요.
네. 하고, 앉아서 이제 한번 걸고, 괜찮죠.
래퍼. 와, 근데 방금 2타 막으면 상대방이 3타 열린다 그랬는데 진짜 열리네요.
네.
본인이 얘기한 대로. 그만큼 본인이 많이 실험을 해봤다는 얘기예요.
막으면 3타가 잘 맞아요.
네. 3타를 막았어요. 3타, 그러니까 2타를 막았을 때.
칼 들어와야 되는데 횡으로 피했고 때리기 어렵죠?
때리기 어렵죠? 그러면 이 후진에서 때리기 어려우면 녹단, 노랑단, 주황단, 빨간단, 의자단에서 거의 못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자, 칼 횡치다 맞죠? 데미지 생각보다 쏠쏠하거든요.
그렇죠.
자, 노딜이죠. 칼.
하고, 더 안전하게.
자, 뒤로 갑니다. 칼.
8.
저걸로 지금 거의 반피 달았죠?
<laughs> 이렇게 돼요.
칼 질러주고, 아까 말했죠? 들어오지 말라고 밀어내는 거예요.
약간 HPD라고 생각하면 돼요. 선을 긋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어망 같은 느낌으로 들어오지 말라고.
자, 딜캐. 아닌가?
와.
10인가 보다. 오씨, 왜 맞아 이거? 편이다.
10인가 보네.
그러게요.
이거는 끝나겠네요.
뭐 칼 하고 백대시하고 잘 맞아요. 타격기. 아, 이거는 좀 국민 날먹 패턴인데 하단했네요.
아! 아, 이거는 하단했네. 와.
칼 횡으로 피하고 띄우고
날려주고.
딴따단 뚠뚠 딴따단 하고 1.
다시 한번 다시 후속. 1타.
자, 노딜이죠. 기술들이 지금 딜캐가 없는 기술들만 있기 때문에 무리가 없어. 그래서 1 그래서 9.
다시. 래퍼, 2.
질러볼만 해요, 이거 생각보다. 1, 2, 3.
3. 와, 이거 잘 걸리네.
<laughs> 괜찮아요. 이타를 가다하면 눌러라.
근데 저 2타를 안 줘도 때리기가 어려워요.
자, 하고 방역기.
후속이 없어서. 후속 자체가 빨리 눌러야 돼서.
자, 들어와야 되죠. 여기서 이제 시프트가 좋은 게 상대방 이기려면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회사가 뿌려.
그렇죠.
잘 됐죠? 상관없어. 오딜이거든. 뿌려. 역심리로 이거 한번 깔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잘했죠, 상대방이? 와.
결국에 맞는다.
그렇죠. 결국에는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맞기 때문에 이렇게 됐고요. 녹티스도 실전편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